네, 안녕하세요. 뭐링 링콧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DIY 소개 하나 해볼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화면 찍는 거치대가 좀 달라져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찍었는데, 요즘엔 이렇게 찍거든요. 어머, 거치대가 좀 많이 흔들려요. 그리고 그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제 뭐 받치고 하는 거라서, 근데 그 받침대가 좀 부실해가지고. 우선은 다 꼬, 다, 다 꼬짓 DIY. 네, 가격은 원래 500원에 팔고 있고요 되게 소소해서 안 팔려요. 오늘, 어차 오늘 만든 거기 때문에, 아직 성과는 모르지만, 이렇게 있구요. 이건 제 시친들에게만 판매하고 있어요. 우선 두께. 이게 한번 누를 때마다 막 흔들리거든요? 두께 이정도? 무지 소소해요. 소소해요. 이건 제가 만약에 안 팔리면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거 닭꼬지 DIY구요. <laughs> 이거는, 이거 소개에요. 판매는 아니구요. 판매하지 않아요. 이렇게 했어요 제가 요즘에 이렇게 만드는데 이게 예뻐가지고 재미있려가지고 이거 접는다고 DIY를 만들거든요. 이거는 오르르 샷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르르. 마지막은. <laughs> 호근하게, 호근하게. 아직 발음이 안 나오는데. 코가 막혀가지고. 네, 호근하게 꺼내기 샷으로 마무리하고. 이렇게 안쪽에는 비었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체크리스트에 들어가 있고요. 만드는 법이랑 레시피는 들어가 있잖아요. 제가 이것도 그냥 체크리스트만, 아, 이게 너무 쳤다. 체크리스트만 적기가 너무 허전해가지고 하트를 붙였거든요. 근데 하트를 붙이니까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이런, 괜히 붙였어. 어린애 같아. 어린애 맞긴 맞지만 뭔가가 조금 유치해 보여. 그러면 이테이프로 붙이면 안 떼져가지고 마테로 붙여놨고 다이트 마테로. 우선 내용물 이렇게 있는데 개인 준비물을 안 적었어요. 잠시만요. 네, 뭐가 달라진 게 느껴지시나요? 네, 금방 개인 준비물을 적고 왔어요. 진짜 되게 빨간다고 글씨 날려서 저건데, 게이지물, 불 채색할 때 필요하고요. 핀셋은, 이쑤시개를 넣어드리려다가, 이쑤시개보다 핀셋이 훨씬 편해가지고, 핀셋 넣어드렸어요. 이거 만드는 법은요, 만드는 방법은, <laughs> 소영님, 닭꼬지인가? 무슨 데리야끼 모시기 하는 거 만드는 영상 있거든요. 그거 만드는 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것 같아요. 저도 그 영상 보면서 이거, D.I.Y.를 준비를 챙겼거든요. 저는 이렇게 체크리스트 있고요. 만드는 방법은 또형 유튜브 들어가셔서 뭐데리야끼 무슨 아니은 무슨 닭고기 무시 뭐 만드는 거 보고 있어요. 그거 만드는 거 보고 참고하시면 될것 같고요. 우선은 서클판, 서클 거이 있어요. 제가 원래 여기를 여기다 이렇게 딱 붙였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잘안떼져가지고 치게 떼주도록 마테로 붙였어요. 이소밭에는 그렇게 딱 붙지가 않으니까, 이럴 때 적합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laughs> 닭고기 은좀부 화이트 수지점부 넣었고요. 되게 소소하게 넣었어요, 진짜로. 종이보다 훨 얇을 거예요. <laughs> 진짜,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한 뭉치면 한이 정도 될 거예요, 아마도. 아닌가. 저는 그렇게 많이 넣, 넣긴 넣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양이고요. 그 다음에 <laughs> 다음에 그릇 다음 그릇 있습니다. 이거 제준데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 아니, 내가 만든 건가? 선물 받은 걸 거예요. 어머, 선물 받은 걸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꽃이고요. <laughs> 꽃이 최소 두 개만 최대 두개 만들게 해놨고요. 근데 그릇의 크기를 보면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구상하고 을 있거든요. 조금 튀어나와서 여기 안에 이게 소스 들어가 있고 그런 상상을 했는데 소스에는 레진 주제왕 경화제와 그다음 노란색 물감, 빨간색 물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채색에는 노란색 물감과 황토색 물감. 네, 이거 영상 보시기 귀찮으신 분들은 어, <laughs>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닭고기용 점토 화이트 수지 점토를 동글동글하게한 꼬지에 다섯 개 정도 소용 유튜브 보고 한 겁니다. 다섯 개 정도 생각하고 다섯 개를 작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꼬지에 꼽아가지고 핀셋 있죠? 핀셋은 개인 준비물인데 핀셋을 가지고 꼬집어 주세요. 그리고 아 도트봉도 도트봉 하면 이렇게 좋거든요. 이어진 부분 뭐 이을 한다면서 그래가지고 근데 이 그럼 저는 뭐 도트봉 굳이 그래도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넣지 않았고요. 그냥 꼬집어 주시고 그 다음에 채색을 붓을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채색을 해주세요 위에 이거 두개 섞어가지고 그 다음에 소스를 아니 담을 그릇에 딱 크기를 대서 해보고 이 크기가 너무 크시면 가위 잘라서 써도 됩니다 섞을 판 섞을 거에다가이 채색도 쓰고 소스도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뭐더라? 아 그래 이거를 섞어가지고 대충 소스 색깔 그거는 소영님 유튜브 가가, 보면서 참고하셔야 될것 같아요 대충 해가지고 네, 하면 될것 같아요 뭔 말인지 못 알아들으시겠지만 우선은 이렇게 닭꼬치 DIY 요정리하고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네 닭꼬치 DIY 소개 끝났고요 어, 그리고 미리 공지정도는 아니고 미리 놀라실까봐 가르쳐 드리는 건데 어 이제 제가 교환할 날이 내일이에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교환을 했는데 교환 후기는 월요일쯤 에 올라갈 예정이고요 아니면 일요일날도 올라갈 수 있는데 그때 막 개학 준비하고 막 한다고 많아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어 DIY를 <laughs> 이제 왕창 만들어야 돼요. 그 제가 교환한 게다 DIY거든요. 여기도 이게 다 DIY고 DIY 후기도 찍고 그 제가 200도 당첨되고 선물 받을 것도 있고 해서 한 2주도 2주도가 든 업로드 되는게 다 아마도 선물 후기나 200 후기나 DIY 만들기 DIY 소개 그 다음에 후기 네, 교환 후기 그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것만 해도 지금 한 2주에서 3주 잡고 있는데 진짜 DIY가 무지막하게 많이 받아올 것 같아요. 하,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비장의 무기를 준비하고 있고요. 제 손을 좀더 빠르게 해가지고 빨리 만들고 이제 음식 만드는 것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네, 그거 만들면 될것 같아요. 제일 생각 중인 게 무지 많거든요. 근데 못뭐 만들고 있어요. 지금 올리면 좀 그럴까 봐. 네 그래도 닭고기 속이 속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때까지 닌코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